수고하셨지요. 어제 오늘 참 덥더라고요. 이제 그러니까 소권사님도 하셨지만 참 감사한 것이 저희가 어려웠지만 유치부 성경학교 잘 마쳤습니다. 아동부도 잘 마쳤어요. 수영장 갔다 오고 또 오늘 청소년부도 잘 갔다 왔습니다. 또 감사한 것은 일본 비전 트립 참 오랜만에 갔는데 또 많이 도와주셨습니다. 또 여성도 협의회 도와주셨고 선교부 도와주셔서 또 우리 주방부도 모여서 잘 바자회 잘 마치고 해서 잘 마쳤습니다. 이제 에, 하여튼 여름 행사 끝나면 일 년에 구십 퍼센트 끝나는 것 같아요. 그죠? 참 어려웠지만 다 잘 도와주셔서 끝나 감사하고요. 특별히 어려웠지만 우리 바자회 준비하셔서 잘 끝났다 감사하고, 다녀온 분들 말씀드렸더니만 힘은 들었다, 은근히 힘들고 또 숙소가 불편했지만 잘 마치고 왔다. 그래서 막 이번 주일날 좀 예배 중에 발표를 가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잘 되면 힘을 더해서 우리가 좀 일본뿐만이 아니고 좀 세계 선교를 기도할 수 있는 다 싶어서 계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 일은 혼자 같이 하는 거잖아요. 많이 도와주셔서 감사하고 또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laughs> 새벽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또 우리 김관진 장로님 예배 드리고 또 장일 가셔가지고 예배 또 드리고 또 다방 또 예배 드리고 하루 종일 수고하신 분께 감사드립니다. 또 이제 한 마음으로 잘 섬기게 되면 또 우리 교회가 정말 원래 우리가 좋은 교회고 좋은 성도들이지만 더 좋은 교회가 될 줄로 믿고요. 또 오늘 예배 참 잘 드렸어가지고 오늘 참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 이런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 에, 두 종류가 있는데 사람은 생각으로 사는 사람이 있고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생각은 그 사람의 소원이나 바람 사는 거지요. 믿음으로 산다 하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능력으로 삽니다. 그게 이제 말도 다르지만 내용도 분명히 다릅니다. 기도는 하나님 이거 해주세요. 네, 이런 차원이 아니고 하나님이라는 큰 저수의 파이프를 딱 막고 그 능력을 빌려 쓰는 능력이다. 우리가 뭐 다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기도만 드린다면, 그죠? 하나님 뜻에 맞는 기도고 하나님 능력을 정말로 믿고 간구한다. 그런 기도라면 우리가 병든 자가 치유되고 악한 귀신 떠나가고 그리고 문제가 해결되는 진짜 큰 역사가 우리 가운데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이 말씀하시죠. 같이 볼까요? 시작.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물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아멘. 이런 소망 가져보세요. 우리도 기도할 때 이러한 능력이 우리 교회 가운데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 가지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는요, 여자분 한 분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분이 선지자의 아내였어요. 그 당시 엘리야 엘리사 시대 때 선지 학교가 있었거든요. 이제 그 엘리사 문화에서 공부하던 선지자가 있었는데 그 선지자의 아내 된 사람이었어요. 그 선지자의 생도였던 아내 남편이죠. 일찍 죽었어요. 왜 죽었는지는 성경에 안 나옵니다만 어쨌든 세상을 떠났어요. 그러니 여자분 혼자 몸 가지고 아들 둘 키운다. 이건 지금도 쉬운 게 아니거든요. 버릇없는 말이죠. 열심히 키웠어요. 아무래도 키우는 게 힘들다 보니까 빚을 졌겠죠. 빚을 못 갚았어요. 힘들어 그러니까 이제 돈 꿔준 사람이 말했어요. 빚을 갚아라. 갚지 않으면 너의 두 아들을 내 종이 되게 하든지 종을 팔든지 그랬단 말씀이죠. 생각해 보세요. 여자 혼자 몸 가지고 남편 먼저 보내고요. 여자분 어머니 혼자서 아들을 둘이나 키운다. 이건 평생 그 어머니 마음이 아들을 다 되잖아요. 그죠? 거기 다 그냥 정성을 다 쏟았는데 그 아들을 종으로 판다고요? 옛날 종은 노예고 짐승과 똑같았거든요. 그 어머니 마음이 얼마나 찢어졌겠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선지자 엘리사에게 갔어요. 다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말을 듣고 엘리사가 이렇게 말하죠. 시작. 너는 밖에 나가서 모든 이웃에게 그릇을 빌리라. 빈 그릇을 빌되 조금 빌리지 말고 너는 네 두 아들과 함께 들어가서 문을 닫고 그 모든 그릇에 기름을 부어서 차는 대로 옮겨 놓으라. 아멘. 그랬어요. 그릇을 빌려와라. 그러면 그릇을 빌려오면 빌려온 그릇에 기름이 다 찰 것이다. 그래서 그 기름을 팔아라. 판 돈 가지고 생활해라. 그랬어요.
이거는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그릇 빌려와라 그랬잖아요. 하나님 말씀하셨는데 들은 사람이 말씀대로 순종해서 그릇을 빌려옵니까? 안 빌려옵니까? 그건 어머니가 할 일이죠. 그죠? 하나님은 말씀하셨어요. 빌려와라. 내가 채우겠다 말씀했거든요. 그런데 그 말씀 듣고 아멘 해서 순종해서 빌려오면 하나님 책임이죠. 그렇죠? 근데 말했는데 안 빌려오면, 말씀은 들었는데 순종하지 않으면 엄마 책임이죠. 그렇죠? 하나님께서 빈 그릇 빌려와라 말씀하셨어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요즘도 우리에게 말씀하셔요. 성경을 통해 말씀하시고 설교 통해 말씀하시고 기도 중에 말씀하신다는 말씀이죠. 다 말씀하세요. 그런데 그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하느냐 하지 않느냐는 우리가 하는 것들이죠. 그렇죠? 우리가 말씀대로 합니까? 하면 그 다음부터는 하나님 책임이지요. 말씀을 들었는데 안 하면 우리 책임이라는 말씀이죠. 우리가 지금도 말씀 많이 들어요. 듣지만 그 말씀대로 행합니까? 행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죠. 이 어머니는 하나님 말씀을 들었잖아요. 들은 대로 그대로 행했습니다. 그릇을 빌려왔습니다. 하나님은 그 믿음 보시고 빌려온 그릇에 기름을 다 채워주셨어요. 어머니는 기름을 팔고 판 돈 가지고 빚도 갚고 두 아들과 생활했습니다. 본문 말씀이란 말씀이죠. 우리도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을 들을 때 순종합니다. 하나님 책임져 주십니다. 그 책임의 힘으로 우리가 삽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말씀 보면요, 우리가 뭘 알 수 있느냐? 기도의 능력. 엄마가 이제 빌잖아요. 그죠? 도와주옵소서. 기도의 능력을 볼 수 있는데 세 가지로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뭐냐면 기도는 최고의 능력입니다. 같이 볼까요? 시작! 기도는 최고의 능력입니다. 기도는 최고의 능력입니다. 본문에 나오는 어머니는 너무너무 힘들었잖아요. 그렇죠? 자기 힘으로 할 게 하나도 없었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힘으로 안 되니까 하나님의 사람에게 찾아갔습니다. 이건 뭐냐 하면 하나님께 간구했다, 기도했다, 그 말씀이 아니겠어요? 이 하나님의 사자에게 찾아가 간구했던 그 기도하는 마음, 이것 때문에 어려움이 쫓겨가고 어머니가 살 수 있는 힘이 왔다라는 것이지요.
저도요, 모습이 이렇게 뭐 제가 이렇게 몸도 날씬하지 못하고 머리도 이렇게 아름답지 못하고 있지만 보면 어디 가면 저보고 그 사람들이 목사님이시죠 하고 장로님이시죠 그런 말 많이 하더라고요. 내가 나이가 들었나 봐요. 제가 젊었을 때는요, 저도 제가 하면 다 될 줄 알았어요. 다 될 줄 알았어요. 그랬더니요, 나이가 먹어보니까 아는 게 뭐냐면 세상에는 내 힘만 가지고는, 내 뜻만 가지고는 안 되는 것도 꽤 있다. 제가 철을 들었나 봐요. 근데 우리가 살면서 안 되는 것만 붙잡고 거기 매달리고 집중하면 짜증만 나죠, 그죠? 안 되면 막 남 탓하게 미워하고 막 그런 말씀이죠. 하지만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이 어머니처럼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 매달리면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십니다. 문제는 뭐냐면 우리에게 찾아오는 문제가 문제가 아니라는 이야기예요. 문제가 있는데 기도하지 않는 게 문제라는 이야기죠. 하나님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들었는데 순종하지 않는 게 문제지 문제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 말씀을 성경에 하셨어요. 신약 성경 보면 열두 해 동안 혈루병 앓는 여인 나오잖아요. 혈루병이 하혈하는 병이라는 말씀이에요. 그 당시 우리가 율법 보면 혈루병은요 저주받은 병이다 그랬어요. 어디 가서 말도 못해요. 이 여자분이 말도 못하고 십 년간 고생 많이, 몸도 약해지고 말이죠. 고치려고 돈 다 써가면서 종교의사 다 만났어요. 다 못 났어요. 돈만 다 썼다는 이야기죠. 이 여자분이 마음에 한이 맺혔어요. 어떡하냐 하면 안 되겠다. 예수님 만나야 되겠다. 찾아가잖아요. 찾아가 보니까 예수님 주위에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뚫고 들어갈 수가 없었어요. 그래도 결심하자 했죠. 힘이 있어가지고 내가 예수님 옷자락 만지겠단 말이야. 나는 간절하게 그냥 절실하게 막 찾아와서 예수님 옷깃 만지잖아요. 그건 뭐냐면 결사적으로 주님께 매달렸다. 그거 아니겠어요? 주님 만났어요. 주님 옷자락 손 댔어요. 성경에 뭐라고 그랬죠? 그 시로부터, 그 때로부터 혈루의 근원이 말라서 병이 나았다 말씀하다 이거죠. 예수님께 나와서 간절히 매달렸어요. 그냥, 그냥 만지기만 하려고. 그거 보시고 하나님께서 뭐라고요? 그 혈루의 근원을 낫게 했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사람이 살다 보면요, 어떨 때는 내가 원치 않는 만날 때가 있어요.
보면 어떤 때는 말이죠. 그것 때문에 사람들 앞에, 상황들 앞에, 문제 앞에 무릎을 꿇을 때가 있는데 경험상 다 알아요. 그런데 무릎 꿇어봤자 소용이 없어요. 문제 가지고 뭐 무릎 꿇고 내가 뭐 이겼어요? 그게 문제가 아니고 모든 상황이나 문제 앞에 무릎 꿇는 게 그게 문제가 아니고 문제를 풀어줄 수 있는 그렇죠? 능력에 하나님께 무릎 꿇는 게 더 중요하다. 그거 아니겠어요? 근데 이것이 바로 뭐라고요? 기도의 능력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붙잡고 간구해요. 우리의 책임이거든요. 일단 기도하면, 간구하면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 기도의 능력이 있다. 그 말씀이죠. 두 번째는 뭐냐면요. 같이 할게요. 기도는 무제한적인 능력입니다. 시작. 기도는 무제한적인 능력입니다. 능력을 주시는데 어, 뭐 요것만 아니고 뭐라고요? 무제한적인 능력입니다. 삼 절 시작. 너는 밖에 나가서 모든 이웃에게 그릇을 빌리라. 빈 그릇을 빌리되 조금 빌리지 말고. 뭐죠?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그릇을 빌려와라. 조금 빌리지 말라. 빌려올 수 있는 왕창 빌려와라. 빌려와라. 그래서 그 말씀을 듣고 아, 어머니하고 아들하고 다 빌려왔어요. 얼마큼 빌려왔을까요? 얼마큼? 그 사람들의 뭐죠? 믿음만큼. 믿음만큼 빌려왔다는 이야기예요. 자기들 믿음의 분량만큼 빌려왔겠죠. 그죠? 그래서 근데 문제는 뭐냐면 빌려온 그릇만큼 기름 내렸다 그 말씀이죠. 우리가 은행에서 돈을 빌리게 되면 그 사람의 신용만큼, 실력만큼 돈을 빌리잖아요. 그 사람이 신용불량자면 돈 빌리, 안 빌려준다는 말씀이죠. 주님 말씀하세요. 조금만 빌리지 말고 많이 빌려라. 이건 뭐냐면 너의 믿음만큼, 너의 실력만큼, 신용만큼 빌려라. 최대한 빌려보죠. 그래서 어머니와 아들은 빌려오긴 빌려왔는데 빌려온 양이 뭐죠? 어머니 아들의 믿음만큼 빌려왔을 거란 말씀이죠. 빌려온 그릇만큼 하나님께서 그릇을 채워주셨어요. 믿음이 크면 내리는 기름도 클 것이고 믿음이 작으면 작은 것만큼 채워지겠죠. 그렇죠? 그래서 많이 빌려왔으면 많이 받았을 것이고 조금 빌려 조금 빌려왔을 거고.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은 무제한이지만 받는 양은 뭐죠? 내 믿음의 크기만큼 받는다고 그러죠. 하나님의 능력은 무제한이죠. 무제한인데 그 능력을 받는 건 뭐냐면 우리 믿음의 양만큼. 그것이 크고 많으면 크고 많게 받을 것이고 믿음이 코딱지만 하면, 코딱지만큼 받겠죠. 그렇죠? 주님 말씀하세요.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우리가 믿음대로 구하면 행한다는 말씀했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기도라는 것은 내가 뭘 하고 해보고 말이야 이것이 아니고 무제한적인 하나님의 능력을 빌려 쓰는 믿음인데 그 믿음의 양만큼 무제한적으로 빌려서 주십니다. 믿음이 커야지만 받는 양도 큽니다. 그거 아니겠어요? 우리가 무제한적인 하나님 능력 받는 것은 뭐냐면 우리의 믿음의 분량만큼 받습니다. 이 말씀했다니 기도 능력 세 번째 같이 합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시작. 기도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육 절 볼까요? 시작. 그릇이 다 찬지라. 여인이 아들에게 이르되 또 그릇을 내게 가져오라 하니 아들이 이르되 다른 그릇이 없나이다 하니 기름이 곧 그쳤더라. 아멘. 그릇을 빌려왔어요. 말씀대로 골방에 들어갔어요. 기도했어요. 하늘에서 기름이 내렸어요. 빌려온 그릇마다 기름이 다 찼어요. 기름이 채워, 그릇이 있어 있으면 여기 채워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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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채워졌어요. 그렇지요? 자, 오늘 우리가 기도합니다. 우리 믿음의, 믿음의 그릇 가운데 하늘에 신령한 기름이 채워질 줄로 믿습니다. 근데 보세요. 그릇은 사람이 준비했죠. 그렇지요? 근데 기름은 하나님이 채우셨단 말이에요. 가나 혼인잔치에서 항아리 준비한 사람은 사람이었어요. 그렇죠? 항아리에 포도주 채운 분 하나님이셨어요. 그 항아리에, 항아리를 누가 준비했죠? 사람이 준비했어요. 믿음으로 준비했단 말씀이죠. 그럼 채우신 주님이었단 말씀이에요. 성경에 말씀하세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자녀는요, 부모님의 권세를 다 쓸 수가 있어요. 그렇죠? 우리 딸들이 밤에 아빠 뭐 통통 시켜 먹어. 그리고 그 지가 얘기하는데 카드는 제가 낸다는 말씀이에요. 아니, 그 지가 먹는데 제가 제 카드를 내요. 제가 우리 딸들이거든요. 그렇죠? 뭐 여행 갈 때 뭐 얘기하면 비행기표, 비행기표 제가 낸다는 말씀이죠. 아니, 왜 제가 지들이 가면서. 제가 그 아버지거든요. 자식은요, 부모님의 능력에 뺏을 수 있는, 빌려올 수 있는, 부모님은요, 주면 또 기분 좋아요. 이렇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뭐 아빠요, 아빠, 뭐 밤에 뭐 족발 시켜 먹고, 이거 보면 제가, 아, 내가 이렇게 탁 내면요, 기분이 제가 좋아요. 왜냐하면 내가 아버지다. <laughs> 나 믿으니까 이 마음이 들거든요. 우리가 하나님께 빌려 쓰는 것은요, 하나님을 기쁘시다는 말씀이죠. 어떤 우리가 자신을 빌려 쓴다고 아니겠어요? 하나님의 무제한적인 능력을 빌려 쓰는 능력이 기도 가운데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릇에 기름 다 채워줬어요. 성경을 보니까 엄마가 아들에게 물었어요. 야, 어, 기름 채운다. 그릇 더 가져와라. 이랬단 말씀입니다. 아들이 뭐라고 그러죠? 엄마, 그릇이 없어요. 했잖아요. 그렇죠? 엄마가 뭐라고 했을까요? 이 맹충한 자식 말이야. 그걸 더 빌려오지 말이야. 안 그랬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많이 빌려왔으면 말이에요. 이것도 왔으면 그냥 동네 방 여기서 다 서울대 가지고 산동에서 싸가지고 말이야. 다 봐요. 그렇게 하면서 그렇죠. 근데 그 빌려온 건 그 아들들 엄마의 믿음만 빌렸다는 이야기예요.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뭐 많이 빌렸겠죠. 그죠? 빌려왔으니까 팔고 이제 아들 구하고 사진 사진 많이 받았을 거예요. 그래도 그렇지. 하나님 말씀은 철석같이 믿고 해놨더라면 그래서 그냥 이 한시당과 다 빌리고 그냥 청년 다 빌리고 막 동대문가 다 빌리고 막 해외에서 좀 성가고 쿠팡도 빌려고 아들 빌려가지고 다 들어치는 말이에요. 그러면 그 기름이 얼마나 하겠어요, 그죠? 그거를 엄마가 못했나 봐요, 그죠? 뭐냐 하면 응답을 받았어요, 그죠? 기름 받았지만은 그만큼 본인의 믿음만큼 받았거든요. 아마 그 어머니가 참 아쉬웠을 것 같아요. 그냥 더 빌려오고 싶어 하지 말죠, 그죠? 요즘 시대 보게 되면 이런 생각 많이 해요. 우리가 우리의 신앙에, 우리 교회, 우리나라에 좀 기도의 불이 필요하다. 생각 참 많이 할 때가 있어요, 그죠? 우리가 말은 많이 해요. 요즘에 교회가 약합니다. 나라가 문제입니다. 말은 많이 하는데 웃긴 게 뭔지 아세요? 말은 많이, 걱정은 많이. 그 문제 가지고 정말 열심히 기도한 사람은 별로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걱정은 많이, 말은 많이 하는 말씀입니다. 그 문제 가지고 정말로 기도한 분이 얼마나 많나, 이게 문제란 말씀이죠. 누군가는 기도해야지만, 그죠? 그릇 준비해야지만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고 기름이 대한 말씀이죠. 그죠? 불이 내려도요, 탈 나무가 없으면, 기름이 와도 받을 그릇이 없으면 내려 소용이 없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누군가는 그릇을 준비해야 되고, 누군가는 탈 나무를 준비해야지만 기름 받을 수가 있고, 불 붙일 나무가 필요하겠어요. 그죠? 누가 하느냐? 누가 하겠어요? 말씀을 들은 우리가 해야죠. 그렇죠? 하나님, 우리가 어려운 건 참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거 보고 걱정만 하고 이것이 문제가 아니고, 제가 믿음의 그릇을 준비하겠고 제가 불을 받을 나무가 되겠습니다. 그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하나님, 제가 오늘 기도할 겁니다. 제가 하늘에 불을 붙일 수 있는 탈나무가 되게 하시고, 주님께서 주시는 신령한 그릇 받는 기름 받는 이 그릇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정말로 할 일이 많은데 그걸로 기도하지 못하고 딴 데 신경 써가지고 신경 다 써가지고 기도한 힘 빠지는 그런 것이 아니고, 가장 중요한 거죠. 지금 이 엄마에게 기름 빠지면 죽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가 신령한 기름 받는 그릇을 준비하게 하시고 불 내리는 탈나무가 되게 하옵소서. 뭐 기도해서 기름 받고 불을 받아야지만 그 불을 우리가 옮길 수가 있고, 교회 붙일 수가 있고 나라에 붙이는 것들이지. 그냥 어, 기름 준비하라고 또 준비했어요 했는데 조금 준비하고 하지도 않고 다녀. 그러면 기름을 내려도 받을 수가 없는 것이고 불 내려도 탈 수가 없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우리가 걱정은 많이 하지만 딱 아시잖아요. 그죠? 걱정만 한다고 될 일은 하나도 없어요. 그죠? 손만 타요. 우리가 할 일은 뭐냐면 문제가 왔다라면 그 문제 가지고 기도해서 믿음의 그릇 준비하고 내가 뗄나무가 돼가지고 불을 받아가지고 불 좀 전할 수 있는 우리가 돼야지만 우리의 기도 때문에 나라가 좀 살고 교회가 더 성장하고 사람이 변할 수 있는 귀한 은혜가 내릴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뜨거운 밤에 우리 불러주셨어요. 아마 힘들게 사셨죠? 그죠? 더운 날 얼마나 고생하세요. 그래도 우리들 교회를 불러준 이유는 뭐냐면 너희가 그릇 준비해라. 기름을 주겠다. 너희가 뗄 나무가 되라. 내가 불을 내려주겠다. 하셔서 이 밤에 우리들을 불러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잘 기억하고 우리가 말씀을 들었으니까 그 말씀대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신령한 기름 부어주시고 우리 불을 붙일 수 있는 하늘의 불을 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같이 찬양할게요. 우리 함께 기도해 두 번 드리겠습니다.